이천육백억을 사기친 피에스 파이낸셜이라고 하는 이 회사의 대표가 있답니다. 이 완전 개사기꾼이죠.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이 대한민국에 활개치는 건 분명히 대한민국의 사법체계에 문제가 많다라는 이 이야기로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경제 사기를 치는 놈들, 경제사범들, 이런 놈들에 대한 처벌이 지금 수준보다 한 백 배 정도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형벌요? 이 집행유예 너무 많고 뭐 십억, 이십억 사기쳐도 뭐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때리는 그 형벌은 너무 솜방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죽하면 잠시 들어가서 한 몇 년 쉬다가 나오면 되지. 이 사기친 금액이 삼십억인데 사십억인데 그 정도 금액이면 깜빵에서 한 이, 삼 년 살고 나와도 충분히 나중 기간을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놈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겁니다. 이건 분명히 한참 잘못돼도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족들 명의로 혹은 이렇게 현금화해서 은닉해놓고 나중에 이제 되찾으려고 하는 이런 짓거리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범죄자들만 따로 수사할 수 있는 뭡니까? 그런 직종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뭡니까? 그 피해 회복을 위해서 노력도 하고 일정 부분은 그 국고로 환수도 시키고, 그러면 대한민국의 이 부족한 재정에도 보탬이 될 것이고, 사기꾼들에게 제일 무서운 게 뭐겠습니까? 한번 걸려들면, 한번 이 범죄가 적발되면 전재산 몰수당한다. 그리고 일가족까지 전부 다 연대 책임으로 배상 책임까지 물어서 이 일가족들이 뼈도 못 추릴 정도로 되게 힘들어진다. 이런 걸 보여줘야죠. 일본에서는 좀 사례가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일본에서는 저 옥상 건물에서 뛰어내리거나 지하철 선로에 뛰어들어서 이 사고가 생기면 유족들에게 벌금을 매깁니다. 벌금. 예, 제가 표현을 벌금이라고 했지만 피해 회복에 대한 그 문제가 생겼던 것들을 이제 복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실비로 그 유족들한테 다 매깁니다. 그래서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살도 안 합니다. 지하철역이나 아니면 옥상에서 뛰어내리지 않습니다. 주카의 숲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숲에 가서 조용히 죽습니다. 왜? 그래야, 그래야 남들에게, 유족들에게 피해를 안 주기 때문이죠. 이 마찬가지로 그런 형태로 이제 경제 사기를 치는 놈들에게는 일가족들에게 같이 그 피해 보상을 위한 그런 이 벌금을 만들어서 있잖아요. 이 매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 사기를 쳤어요. 십억을 사기 쳤는데 뭐 삼억은 회복시키고 피해 회복하고 칠억을 남겼어요. 근데 이놈이 돈 없다고 배째버려요. 예, 형벌은 받아요. 형사상의 처벌은 받아서 실형을 예를 들어 오 년 살았어요. 나왔어요. 피해 회복은요, 민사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제 사기범들에 대한 건은 이 별건으로 별도 따로 떼내서 그 피해 회복이 십억 중에 칠억밖에 안 됐고, 아, 삼억밖에 안 됐고 칠억이 남았잖아요. 그러면 그에 대한 금액을 전체 다를 이 유가족들에게 실억을 배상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사기치는 놈들이 사기를 치겠냐고요. 사기 못 치죠. 뭐 그래도 사기치는 놈들이 있긴 하겠지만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이 상당 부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기를 치면, 사기쳐서 걸리면 죽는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엄하게 처벌이 되어야, 그래야 함부로 사기 범죄가 안 일어날 겁니다. 근데 대한민국은요, 사기쳐도 처벌 수위가 너무 낮아서 사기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사기 건수가 작년만 해도 사십삼만 건이랍니다. 사십삼만 건. 계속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경제위기가 와서 사기가 늘어나는 걸까요? 그런 건 아닐 겁니다. 그보다는 이 대한민국의 사법체계가 너무 허술해서 처벌 수위가 너무 솜방망이여서 사기꾼들이, 경제사기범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사기를 계속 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뀌기 위해서 뭔가 좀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의 시대, 지금의 이 세상은, 특히나 대한민국은 너무 그런 부분 관련해서는 이 그들만의 이 세계에서 이런 건 아무렇지 않은, 그냥 서민들이 그냥 멍청하니까 당하는 그런 죄라고 생각하고 그냥 별로 크게 깊이 생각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수히 많은 피해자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일입니다. 경제사기범들 관련해서는 형량을 지금의 열 배가 아니라 백 배로 늘려야 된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 예를 들어서 경제사기를 친 금액이 뭐 백 년 이상이다. 그러면 무조건 백 년. 그리고 십억 이상이다. 그럼 무조건 십 년. 아예 그냥 금액 자체를 명문화 시켜가지고 아예 그냥 그렇게 정의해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경요인 같은 거 없애고 가중처벌할 수 있는 그런 것들만 만들어서 더 깐깐하게 더 빡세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야 그런 사기범들이 안 생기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막장입니다. 개막장입니다. 사기쳐서 뒤통치고 용해 먹고 등쳐먹고 뭐 신탁 사기니 뭐 전세 사기니 뭐 투자 사기니 너무 많은 사기들이 차고 넘칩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대한민국을 뭐라 그럽니까? 사기꾼 공화국. 나라도 믿으면 안 된다 그러고 회사도 믿으면 안 된다 그러고 옆 사람도 믿으면 안 되고 아무도 믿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어디다? 대한민국이다. 미국처럼 미국식대로 미국의 법만큼 대한민국에서도 경제 사기를 치는 놈들에게 처벌 수위를 적용시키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대한민국에 좀 더 많은 이 경제적인 안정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참 살아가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가 너무 무섭고 너무 잔인합니다. 정신줄 살짝 내려놓으면 그냥 사기당하는 게 대한민국이다라는 겁니다. 온라인상에서 온라인 쇼핑하면서 물건 조금 싸게 사보려고 하는 마음 가진 사람들 이용해서 가전제품 백만, 이백만 원 이 돈 받고 물건 안 보내는 쓰레기들, 저기 당근, 당근 거래 한다라고 해서 십만, 이십만 원짜리라고 해서 샀는데 물건 안 주고 도망가는 놈들, 소액 사기 치는 놈들, 별의별 놈들이 많은 게 이놈의 나라, 이놈의 세상입니다. 이 엄한 시대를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조심하고 항상 의심하고 항상 따져보는 거. 너무 싼 거는 항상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좀 쉽고 편한데 돈을 많이 주는 알바가 있다, 이런 것도 믿지 마십시오. 쿠팡 물류센터 아니면은 음식 배달 일 되게 힘들죠. 힘든데 돈을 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일들이 좀 더 정직한 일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쉽게 물건만 옮겨주면 갑자기 십만 원 준다, 이십만 원 준다, 삼십만 원 준다, 이게 뭡니까? 그 상당 부분이 뭐 보이스피싱이든 아니면 뭐든 이 사기에 연루되어 있는 범죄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함부로 돈을 넉넉하게 준다고 낼름 그 일을 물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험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내가 하려는 일이 행여나 내가 사기를 당하는 일이거나 아니면 남을 사기치는데 직접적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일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살아가야 지금을 우리가 견디고 버티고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좀 더 조심하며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험한 시대가 지금이니 더욱더 조심 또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